안녕하세요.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다락방지기 램프입니다. 병원에서 미술 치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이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전에 학부생이 실습을 하러 왔는데 본인이 담당하던 환자분이 갑자기 임종하셨다는 걸 알고는 큰 충격을 받았죠. 당연하죠. 너무 울어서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는 학생을 일단 쉬게 하고 세션을 마친 후 저를 포함해서 실습생들 모두 함께 애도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간을 통해 환자분과의 추억을 기억하고 그분께 미처 드리지 못한 마음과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그림 엽서에 담았어요. 어린 학생의 마음에 하나의 매듭을 짓고 앞으로 전문가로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겪을 수많은 일들이 있겠죠. 그것들에 대해서도 애도 작업을 통해 꼭 마무리하라고 조언을 했었어요. 이렇게 애도라고 하면 누군가 생을 마감했을 때, 즉 사별과 관련이 있다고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애도라는 것은 상실에 대한 반응을 말해요. 그래서 그 대상도 사람은 물론 이념, 무생물 등등 매우 포괄적이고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나라를 잃었을 때, 정든 집을 이사한 후, 혹은 오래 다닌 직장에서 은퇴한 다음에 상실감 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실감을 느낀 뒤 그것을 정리하고 수용하고 성숙하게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위해 애도 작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연극이 끝난 후라는 노래 아시나요? 저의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종료한 뒤 이 노래 가사 같은 헛헛하고 공허한, 하여간 딱 표현하기 힘든 묘한 감정을 느끼곤 해요. 공연자, 강사, 의료진 등 모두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기 마련이고 어떤 결과에 관계없이 공연을 마친 후 객석이 비어버린 자리를 마주하듯 그런 감정의 소용돌이에 잠시 빠지기도 하죠. 인생에서 완벽하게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없죠. 그래서 이런저런 기회와 방식으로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길 줄로만 알았던 인연이 짧게 끝날 수도 있고 별 관계 없을 것만 같은 사람과 이상하게도 띄엄띄엄 계속 마주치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나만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한 다리 건너면 지인도 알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요즘 많은 일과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는 과도기적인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관계 정리 후 상실로 인해 벌어진 상처를 대충 묶어놓으면 자그마한 충격에도 툭 끊어져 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상처가 덧나거나 회복이 더뎌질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상황을 마치고 난 후 애도 작업을 거쳐서 딱 마무리해주면 좀 더 건강한 마음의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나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요. 만남은 물론이고 어떤 현상, 일 등에서 마무리를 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1층을 잘 지어야 그 위에 2층을 얹을 수 있듯 우리의 삶도 하나씩 마무리가 되어야 다음 단계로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세션을 마무리 지은 오늘 같은 날이면 <laughs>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애도 작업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애도 작업이 필요한 경우 있을까요? 누군가와 헤어졌다거나 학업을 마쳤다거나 유학을 가야 한다거나 내가 강하게 믿고 있던 믿음 혹은 신념을 버릴 때가 되었다거나 반려동물이나 반려식물이 죽었다거나 등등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그림일기로 함께 애도 작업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육아 스트레스 쉬어가도 괜찮아 분들, 정이 또 그새 많이 들었는데 오늘 마지막 만남을 했어요. 그동안 감사했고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미술치료사 혹은 상담사와의 사적인 만남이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간혹 밥 먹자, 차 마시자 해서 <laughs> 나가보면 쓱 문제 상황을 얘기한다거나 예고 없이 고민 많은 지인분을 모시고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난처하죠. 물론 이야기를 듣고 가벼운 도움 정도는 드릴 수 있겠지만요. 그러나 앞뒤 상황도 모르고 그 짧은 시간에 정확한 도움을 드릴 수는 당연히 없습니다. 게다가 치유를 넘어서 치료가 필요한 좀 더 심각한 경우라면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아니요. 사적인 만남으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수많은 고민과 번민 끝에 그래, 치료를 받아야겠어 라고 마음먹는 그 순간부터가 치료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정확한 대가를 지불하고 치료를 받는 게 맞습니다. 돈을 지불한다는 것에는 치료에 대한 의지와 결심, 치료사에 대한 신뢰, 앞으로의 치료 과정에 대한 적극적인 자세와 마음의 준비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내 시간과 돈이 귀하다면 상대방도 마찬가지겠죠. 밥 한 끼, 차 한 잔, 혹은 이마저도 없이 <laughs> 혹시 내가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괜히 관계만 어정쩡해지고 서로에게 득이 될 것이 별로 없어요. 이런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치료가 필요하다면 정확하게 전문가에게 치료받기를 권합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렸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애도에 관해 생각해 봤는데요. 오늘로 일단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이번 시즌을 마감하겠습니다. 처음에 코로나 시대에 우울을 함께 나누며 그림일기를 같이 그리자는 취지였는데 코로나도 이제 종식되어 가고 거의 주무실 때 듣다 보니 <laughs> 그림일기보다는 자꾸 짧은 강의 형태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몇 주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가족 여러분들께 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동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 램프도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너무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방송 마치고 저는 또 하나의 애도 작업을 해야겠네요. 여러분들의 앞날에 행복과 축복이 가득가득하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세요. 다락방지기 램프였습니다.